어머니께서 안 물려주심 감사합니다.
질문 있어, 엄마. 근데 나는 가슴이 왜 없어?
누구 남편이에요?
내 거, 내 거 봐봐. 어, 너한테 안 주고 내가 다 가지고 있대요. <laughs>
어쩐지. 내 엄마
<laughs> 야발이 들린 것 같은데 방금 뭔가? <laughs> 아닌가? 와, 근데 진짜 친구 같다. 나는 남친을 사귈 때 저런 느낌으로 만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저런 분위기 적응이 안 돼. 어, 뭐 저기 남자 그거 뭐, 뭐 작다고 막 웃고 <gasps> 야, 그런 거 있을 수가 없어. 키가 작든지 뭐가 됐든지 막 그런 걸로 나는 그럴 수가 없어. 저는 어떤 분위기냐면 남친을 만나면은 일단은 저런 얘기는 아예 하질 않아. 뭔가 서로의 그 컴플렉스 같은 거 있잖아. 절대 안 건드려. 그 어, 방구 끼고 이런 거요? 예를 들어 나랑 있다가 실수로 방구를 끼거나 실수로 트름을 했다? 그걸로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괜찮아. 어, 귀여워 귀여워. 근데 대놓고 막 방구뽕 이러면서 막 이렇게 내 코에다 갖다 대고 그 다음에 밥 먹다가 갑자기 꼭 이러면서 일부러 나 놀리려고 더럽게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진짜 미안하지만 진짜 헤어지고 싶어. 뭔지 알죠? 정말 이게 정이 떨어져 정말. 그리고 진지하게 얘기할 것 같아. 자기야 미안한데 그런 거 나한테 안 하면 안 될까? 난 진지하게 그게 너무 싫어 이럴 것 같아. 응. 심지어 전 친구들끼리도 안 그래. 친구들끼리도 막 꼭 막 이러면서 밥 먹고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친구들끼리 말할 때도 욕 같은 거 그렇게 잘 안 해요. 막 진짜 소풍이도 막 욕하고 이럴 때도 흥분해갖고 막 이럴 때 웃기는 그런 느낌의 욕인 거지 계속 말할 때 계속 욕하고 이러진 않거든? 아, 근데 이게 유교인가? 그냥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.
어 뭐야? 아이 씨발 깜짝아. 야 나 야 나 새봄 언니 밴하려고 했어.
그래서 남자친구 만날 때도 나는 선비가 좋아. 선비. 왜냐면 나랑 말하는데 뭐 나, 뭐 발, 저 그 새끼 막 이러면서 이러면은 애초에 사귀질 않을 것 같아. <laughs> 그럴 리 없어. 내가 그럴 리 없어. <laughs> 근데 만약에 어쩌다 사귀게 됐는데 나한테 욕하는 건 아닌데 막 아니 야 그래갖고 막 나 막 그 새끼가 그러는 거야. 막 뭐 미친 뭐 뭐야 막 이러면서 그랬다? 이러면은 근데 욕 조금만 안 하면 안 될까? 이렇게, 이렇게 될 것 같아. 극단적 상황에서 욕하는 건? 극단적 상황에서 욕하는 건 괜찮아. 그런 건 이해해 줄 수 있어. 어, 아, 롤 할 때 욕하고 이런 거요? 어, 모르겠네. 그것도 별론데? 왜냐면 나는 순한 사람들밖에 안 만나봐가지고. 근데 진짜로 재미없진 않았어. 이게 학생 때 만나가지고 솔직히 일주일에 칠 일을 만났거든요? 그래서 맨날 피씨방 같이 가고 이랬는데 막 욕하고 이런 걸 본 적이 없어. 근데 내가 좀 놀리긴 했었던 것 같아. 밥 많이 먹고 그런 거. <laughs> 나는 예를 들어서 밥을 같이 먹잖아. 그럼 내가 먹으면은 아, 난 배부르다 이러는데 상대방은 그거 다 먹고 내 것까지 먹고 싶어하는 눈치를 보면 그래 그래 다 먹자 똔냥이 되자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다 먹자 다 먹자 막 이러면서 뭐 창피해하면서 먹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귀엽게 귀엽게 놀렸지. 귀엽게. 안녕 똔냥이들아. 음 그냥 꽁냥거리는 거지. 저는 그런 그런 만남밖에 안 해봐서 방구 막 끼고 막 틀. 아, 안돼! 이진짜 상상도 하기 싫어. 안 만날 거야 차라리. 안 만나 그냥 안 만날래 차라리 그냥 혼자 살래. 갑자기 생각하니까 너무 싫어졌어.
이거 top 억제 깼을.
나는 글렀어. 이대로는 아마 영원히 여러분 곁에 남아있을 거야.